치즈. 뭐지? 아, 탈취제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것도 수요가 좀 있겠네? 그죠? 이거 수요, 수요가 좀 있겠어. 이게 발냄새 많이 나고 그런 거 해당상 있잖아. 땀 많이 나니까. 네. 여름에 좀 털리겠구만, 이거. 여, 겨울 빼곤 다, 겨울 빼곤 다 나가겠네. 아, 운동하면 이게, 맞아. 맞아. 땀 나니까. 나같이 열 많은 사람은 땀 많이 나거든. 보는 거야, 역시. 어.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거야, 이거? 네. 그러네. 그거는, 그거네, 박찬호. 아우. 이건 뭐, 리스펙. 저거 뭐 하는 거야, 이거는? 저거는 뭐, 뭐, 뭐 할 때 쓰는 거예요? 뭐, 저 검사하는 거? 저건 뭐, 어, 뭐 하는 기기예요, 저거는?
아, 자세 분석하는 거예요, 자세요.
자세?
네.
자세 교정하는 뭐 프로그램이 뭐예요, 저거?
네?
자세 교정하는 프로그램이야?
아, 자세를 분석하는 거예요.
아, 자세 분석하는 기계야. 아. 저게 다 나왔다. 이야. 이거는 뭐, 뭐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보행 분석이요.
아, 보행 검사기? 아, 장비구나, 장비. 아, 나 운동기구인 줄 알았어. <laughs> 다 운동기구로 좀 보여? 오. 오케이. 아, 이거 뭐, 아, 먹는 거다, 먹는 거. 자, 기치. 아니, 뭐, 뭐가 다른가? 아, 먹는 거네. 꿀팁 뭐. 아, 먹는 거네. 아, 먹는 거네. 음료수? 알렉스. 후바지. 이건 뭐지? 더블유에스 이거. 장비?
계속 오는데.
음. 장비 같은 거. 찍었어. 알았어. 흑마늘? 아, 흑마늘 뭐, 저기 보이지 않는데?
우리 우리 안녕하세요.
어, 흑마늘, 흑마늘 어디 흑마늘이야, 이거?
안녕하세요. 의성이죠, 당연히.
옛날에 내가 먹었었거든.
네, 그러니까 저희가
사장님, 저희가 많이 드릴 테니까 기사 한번 잘 어떻게 가능하실까요?
그, 잠깐만, 그러면, 해봐.
네, 저희 이제 마늘이 두 종류가 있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이 보시면은 기존의 난지형, 따뜻한 지역에서 나는 난지형 마늘이 있고, 얘는 특징이 한쪽에 마늘이 열두 개 이상이 나요.
어. 어.
그러니까 이 같은 성분을 얘가 나눠 가지려고 하니까.
어. 양이 많은가 보다, 양이 많은가 보다.
네, 그래서 대신 생산량이 많아서 가격이 저렴해요.
아.
근데 이제 저희가, 저희가 쓴 의성 마늘 같은 경우는 한지형, 차가운 지역에서 나는 마늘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인증 마크가 있어요. 이게 국내 열한 개의 농가만 사용할 수 있는 원산지 인증 마크예요.
어.
그래서 이 의성 마늘을 활용해서 이제 요 에너지 보충제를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아.
비교를 위해서 한번 드셔보실게요. 먼저.
예.
이게 다른데 난지형, 난지형.
아, 따뜻한데?
네, 따뜻한데 저렴한 가격에.
싼 마늘, 싼 마늘 방금
이거 좀 싱겁다.
네, 근데 이제 저희 거 드셔보실게요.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두 가지 갖고 온 거야?
네, 비교를 위해서. 저희 거 한번 드셔보시고.
하나 시식해 보시겠어요?
아마 진하고 맛있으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설탕이 안 들어갔어요.
마늘이 시식하기 전에 하나, 한 번만 설명해 드릴게요.
아, 설탕 안 들어간 건데 그게 달어.
네, 흑마늘 자체가 당도가 굉장히 높아요.
시식하기 전에 한 번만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아.
마늘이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매운맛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음.
하나는 싸고
모르시는데, 네,
진하면서 달다.
생산량이 많은 마늘이 있고요.
맛있죠.
음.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 흑마늘만 들어간 게 아니라
하나는 의성 마늘 들어보셨어요?
네, 의성만, 예.
의성 마늘.
비타민 B군에 아미노산에 마그네슘에 타우린에 다양한 좋은 성분들도 들어갔어요.
얘가 비싼 이유가 한 뿌리에 여섯 개밖에 안 들어갔어요. 얘는 열두 개 이상 들어가요.
그래서 뭐,
어.
그래서 싼 것과 안 싼 것 한번 비교해서 드셔보시라고 가져왔거든요.
뭐 등산 가실 때 한 포, 아니면은 뭐 직장인 뭐 아들, 딸들 있다 한 포, 뭐 아니면은 뭐 수험생 있다.
먼저 싼 마늘이에요. 싼 마늘.
이게 포장 이렇게 나온 거야, 상품으로?
네, 맞아요. 이렇게 나온 거예요.
어.
이렇게.
잠깐만. 이거를 내가 유튜브 올릴 거거든?
네.
내가 채널을 알려줄게.
네네네. 아, 네네네.
내가 유튜브 채널 삼십 개인가 운영해요.
오.